꽂아, 꽂아.
어? 토했어?
Rain is pouring down upon the memory of the storm. Worries in the hollows, regret is in the stone. You are not, you're not alone.
그거 알아?
뭐?
며칠 동안 오빠 계속 행복하다 그랬잖아.
응. 저희가 너무 행복했었나 봐요. 미미님 아기 갖고 이런 상황들이 너무 행복했었는데 그 말을 괜히 했었던 것 같아.
닌자 보고 싶어.
야, 토리 잘 안고 탈 수 있어?
어.
토리야! 엄마 기다리고 있나? 어이차.
어, 안, 안 와. 소리를 안 와. <laughs> 소리야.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배다.
어. 으차. 토리 못 오게 해야 돼.
아니야.
주유소 검정색 주유건으로 주유하세요. 발급을 원하시면 직원에게 문의해 주세요.
또 울었어?
가고 있어.
아, 오케이. 많이 안 울었네?
응.
미끄러진다.
그.
내려놔.
아니. 잘 잡을. 응. 아빠. 어, 나.
엄마.
어, 어, 형 립밤 여기 있는데?
닌자 생각나? 울어, 생각나면.
진짜 안녕하세요.
눈 오니까 좋다 근데, 그지?
응. 야, 모자 쓰지.
모자 좀 쓰지.
어, 모자 써야지. 너 머리 젖어.
네,
눈사람 만들었어?
이게
제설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응.
엄마.
어?
됐지. 난로가 난로가 지금 계속 어 이제 연기 좀 올라오는데
응. 아니, 아니. 아까도 그 연기는 올라왔었어.
난로가 지금 역화가 돼가지고.
그니까. 오, 냄새 장난 아니야. 연기가, 연기가 안에서 맴도는데?
어, 어, 왜 역화 생기는 거지?
어, 그러니까. 연, 연통도 잘 돼 있는데?
난로를 여기다 갖다 놓자.
어, 난로 갖다 놓자. 일단은 밥 먹고 해야 되니까.
눈 많이 오니까 좋다.
응.
그지?
응. 진짜 많이 온다. 근데 온 세상이 하얗네.
응.
오랜만인 것 같아. 눈 오는 날 캠핑 오는 거.
응. 아, 눈 진짜 많이 오네. 제설 작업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사람들 거 텐트 한번 털어줘야겠다 이따.
그니까 이따 뭐 여기 위에 한번 빗자루 갖고 왔어?
어. 아, 안 갖고 왔어.
안까지.
어. 그냥 텐트 안에 들어가가지고 털어야죠.
그리고 쓰면 돼. 어.
그냥 소리 조금만 줄여줘. 뭔가 좋은데도 뭔가 진짜 겨, 좀 쓸쓸한 느낌이 들고, 그죠?
쓸쓸해.
어.
이십구 금 부부한테 어울리지 않는 분위기네. 너 또 울어? 어? 울고 싶으면 울어. 지금 저희 와이프 미미님이 지금 이제 계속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유가 좀 안 좋은 일을 좀 겪었어요. 키우던 강아지 닌자, 너무 발랄하게 시장도 같이 따라가고 했던 그 닌자가 웰시코기 믹스견인데, 그 아이가 이제 십 년 정도 저희랑 같이 살다가 먼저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집에 맨날 같이 있던 애가 집에 없으니까 저희가 조금 너무 쓸쓸하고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캠핑을 또 오게 됐어요. 눈도 오고.
음.
근데 눈이 많이 오니까 미미님이 자꾸 <laughs> 닌자가 생각나나 봐요. 애가 눈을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사-, 이제 맨날 눈, 눈만 나, 오면은 데리고 다녔었는데 이렇게 오니까 더 생각나고 하나 봐요. 근데 여보 알잖아.
음.
겪어가는 거라고. 한번 뒤집어줘야겠다.
어.
배고파? 미미님이 지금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눈물 흘려요. 이제 이게 정상인 거예요. 저희 그 강아지를 재작년에 이제 또 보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또 갑자기 이제 애들이 나이가 하나둘씩 차가다 보니까 예, 급작스런 이별을 맞이했을 때 저희가 사실 저희 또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생각지도 못한 병도 생기고.
그래서 무작정 이렇게 눈 오는 날 캠핑을 왔어요. 저희 장박지에. 화목난로는 또 역화가 되고.
<laughs> 그냥 하나, 하나, 하나하나 잘 되는 게 없지.
음.
순탄하게 되는 게 없어. 그거 알아?
뭐?
며칠 동안 오빠 계속 행복하다 그랬잖아.
음. 응? 저희가 너무 행복했었나 봐요. 미미님 아기 갖고 이런 상황들이 너무 행복했었는데 그 말을 괜히 했었던 것 같아. 그지?
근데 반려견 안 키우시는 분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우리처럼 반려견 키우는 분들은 어떤 마음인지는 알 거야. 십 년을 맨날 붙어 있었으니까 맨날 데리고 다니고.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에서는 잘 안 보여드렸지 해도 우리가 맨날 데리고 다니고 맨날 집에 같이 있고 이랬으니까. 저거 이제 연기 빠지면 어, 그래서 보자.
저기서 놀자.
이거 두 개 더 연통 빼놓자, 자기야.
어. 어디?
또, 지금 여기, 어.
아, 여기 밑에? 아씨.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다 세워놔.
그래서
어. 아싸, 꼬였어?
응.
이제 저거 내려야겠다. 와, 맥주 한잔 할까?
응, 괜찮아.
오, 더워, 더워, 더워. 오, 더워.
버리지 마.
응. 제로, 맥, 제로 맥주 한잔 해.
어, 어. 알아.
아니, 없는데.
마, 좀 빨아줄래?
어? 미미야.
아니, 여기 묻어가지고 그런 거지. 어, 더워, 씨.
어, 알코올 없어.
어, 어떻게 알아?
다음에 먹고 먹어.
어.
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야, 너무 더운데?
응?
너무 더운데? 작게 줄였는데요.
어.
아씨.
어디가?
이렇게 더울 수가 있는 거야?
더 덥지?
어, 너무 더운데?
짠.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 뭐 이거 길고 커서 좋아하는데. 이식 해보고 그건데 한 봉다리에 한 만 천 원?
맛있다. 응.
휴게소에서 하나에 오천 원에 파는데 무조건 찾아내요.
못 사 먹지. 그러니까 못 먹는다기보다는 그냥 아까워.
어.
돈이 없어서 못 먹는 게 아니고, 글쎄, 좀 아까워.
아, 저희 부부는 조금 힘들었었어요. 꽃케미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가족이 다 힘들었었는데
응.
이제 천천히 천천히 이제 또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떠나고 싶은데 저희가 할 줄 아는 게 또 캠핑이라고, 장박지가 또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또 와서 어, 지금 미미님 상태가 잠도 잘 못 자고
맞아. 훌쩍, 훌쩍 올 수 있는 거야. 애기는 잘 커.
애기는 지금 잘 다행히 잘 키우고 있어. 엄마 슬픈 감정 느끼면서 이런 것도 배우는 거지.
응.
아, 좀 이따 짜파게티 끓여 먹을까?
응.
그러니까
좀 더.
오늘 이번 영상은 또 뭔가 재미를 기대하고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좀 실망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이런 게 진짜 캠핑이지.
어, 이 유튜브를 촬영하다 보면은 그날 그날의 컨디션이나 감정들이 있는데 약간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이 감정을 갖고 있을 때는 그냥 그대로 촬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응. 맞아. 응.
왜냐면 어찌됐건 저희도 영상을 만들어내야 되는 사람이니까 오, 맛있겠다.
응. 진짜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진짜 조용하다. 뭔가.
진짜 조용하지?
어, 어.
너무 좋지?
이 쓸쓸함과 따뜻함이 같이 있는 것 같아.
맞아.
다른 분들은 캠핑하면 어- 뭐 하고 놀까? 궁금해. 난 같이 있을 때는 막 웃고 떠들고 막 맛있는 거 먹고 하면서 하는데 이 우리처럼 이렇게 가족끼리 있을 때 뭐 하고 놀까?
눈 오는 날 짜파게티 죽여주네.
음, 음. 그래서 라면 먹고 막 이랬었잖아.
어. 밖에서 먹을까? 이십이 주 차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사월 달 말 정도면은 이제 오월 달에
사월 말 오월 초 이때쯤 태어날 것 같아.
아직 이름을 못 정했는데.
별이? 해오름 자꾸 별이로 하지. 참 아이러니라 그래. 뭐야 이게 좀 그런 게 속상하고 너무 힘든데 또 그 와중에 배는 고프고 음, 맛있는 거 먹으면 또 들어가고.
어. 아, 나 그렇지. 어.
뭐야, 문 좀만 열- 열어서 밖에서 밖에서 먹을까? <laughs> 우리?
밖에서 먹자. 와, 씨.
아씨 너무 더운데?
어.
엄청
오.
우와.
어, 너무 더워가지고 여보가 더 앞으로.
나 안 찍으면 못하는데.
아. 저희가 원래 이렇게 비, 눈 오는 날 밖에서 이런 거 먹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옛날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음.
아 맛있어.
훨씬 맛있어.
눈 오는 날 눈 위에서 양갈비 먹었던 거 기억나?
음. 눈 맞으면서 양갈비 구워 먹고 그랬는데
음. 어, 뭐야?
한 젓갈만 먹어줄까? 어? 여보야 뭐?
응?
뭐?
힘내자고.
여보야 힘 <laughs> 먹다가 울고 있어. 너 짜파게티 먹다가. <laughs> 아니 미미야, 아니 밥 먹다가 밥 먹다가 울어.
응?
미치겠네 진짜. <laughs>
이게 기억이 있고 막 추억이 있으니까 자꾸 생각나지.
근데 나한테 왜 힘내라고 하다가 울어. <laughs> 진짜 슬프다. <laughs> 진짜.
들어가자.
어. 너 짜파게티 안 먹을 거야?
먹어.
어, 좋다.
집에 있을 때는 좀만 밖에만 나가도 추운데 캠핑장 오면 그게 이어지지 않아?
어. 어.
그지?
<laughs> 어?
왜? 왜?
아니 그냥 먹을래?
뭐?
삼겹살?
뭐?
짜파게티 먹으니까 입, 입 터지지.
삼겹살 땡기지? 그지? 아, 아까 짜파게티랑 삼겹살 같이 먹을 거야. 그래도 여보야, 그래도 여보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좋다, 그지?
어? 그래?
슬픔도 함께하고 기쁨도 함께 있으면 좋다, 그지?
어.
결혼하세요. <laughs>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laughs> 결혼하세요. 결... 어, 방들이 다 얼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음, 눈에 쌓였어.
어, 삼겹살이나 구워 먹자. 눈도 좀 이렇게 밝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저희 티니위미 채널도 여러 가지 이제 컨텐츠를 시도할 건데, 사 년도, 이십삼 년도 때랑 똑같이 마찬가지로 모든 영상은 항상 진실성 있게 꾸밈 없이 우리 모습에 대신 삼십 퍼센트만 보여주자.
음.
삼십 퍼센트만 보여줘도 많은 분들이 경악을 많이 하시니까.
왜, 왜 그러지?
<laughs>
이십구 금이 그렇게 막 그러지 않은데?
아, 그치. 우리 말, 말로, 아니, 뭐.
아니, 왜냐면 에스엔, 아니, 에스엔엘만 봐도 요즘엔 장난 아니야, 자기야.
아, 그치. 아이, 뭐, 구, 굴뚝에 구멍, 구멍에 굴뚝 넣는 게 뭐 어때서. 아무튼, 어, 좋은 이제 촬영을 할 거고, 이제, 이렇게 루프탑 캠핑도 많이 하고, 그라운드 캠핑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좀 더 색다른 캠핑을 좀 해볼까도 고민 중이에요.
그니까. 맞아. 야, 요번에 베트남 다녀오면서 느낀 게 많아.
어, 어. 그래?
우리나라가 진짜 좋다.
<laughs> 어.
그러니까 치안부터 뭐 위생 모든 게 그냥 정서적인 것도 그렇고, 아, 우리나라가 진짜 좋구나.
그, 그치.
그래서 나는 굳이 해외여행 별로? <laughs> 그러니까 어, 그래?
여보야, 근데 너무 이쁘다. 어.
너무 너무 좋다, 자기야.
어,
내 눈 오니까, 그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눈 오니까. 삼겹살 구워 먹기 시-, 배 있어? 배 안 불러?
어, 배 좀 부르긴 하는데 좀 이따 먹을까?
좀 이따 먹던가 그냥 아예 안 먹던가.
응. 어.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어, 강아지들이.
아니잖아.
아, 어, 맞다.
어. 짠. 그래, 앉아.
크리스마스 이후로 처음이에요.
어. 그때 여보 워셔액 먹고서 그 영상을 못 찍었네. 아니, 크리스마스 때 캠핑하러 여기 왔는데 워셔액 먹다가 진짜 죽을 뻔했어요. 워셔액 먹어가지고. 왜 이렇게 여, 말에 연말에 뭐가 이렇게 일이 많냐, 그지?
음. 아, 쫀득하네.
음. 똑같지?
어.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어?
그런 거 말고.
내가 뭐 그런 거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그냥 떡처럼 쫀득쫀득하다고 밥이. 그냥 거기까지.
밥이 너무 맛있지?
음, 밥이. 밥 진짜 떡같이 맛있다.
그치?
음.
떡이랑은 너무 연관이 많은 것 같아, 자기야.
음.
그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음. 여보랑 먹는 떡만 좋지.
음. 밥이나 먹어. <laughs> 그런 거 있잖아. 집에서 쉬고 싶은데 집에 들어가면 너무 허전하고.
음.
뭔지 알지?
또 울어?
집에 있는 거 좋아하는데 집에 있으면 너무 허전해. 뭐 하고 지냈지? 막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닌자 있었을 때는 우리가 똑같이 캠핑 오고 했잖아.
응.
똑같이 지내고 했잖아. 뭐 하면서 지냈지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 찢었어? 하지마. 냅둬. 문제지.
오늘 커플 옷 입었네요, 룸이랑.
헤어룸하고도 커플이고 여보랑도 커플이고.
응.
엄마야, 울지 마.
알았어. 헤어룸이 닌자 엄청 이뻐했는데, 그치? 나중에 닌자별 찾아줘. 빠꾸별처럼. 알았지? 응.
오, 뜨거워.
엄마, 우리 쿠, 쿠키 만들기.
오. 쿠키 만들까, 엄마랑? 아빠 저거 하는 동안?
응.
그래.
여기다 올려놓고 하면 되겠다.
응, 응.
예!
계란이 있어야 되네?
와, 이거 집에서 만들어야겠다.
집에서 갈까? 우리 집에 가가지고?
음, 음.
계란은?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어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저희가 맞이한 어떤 힘든 부분 때문에 이게 캠핑, 눈 오는 날 이제 캠핑을 한번 나와 봤는데,
응. 맞아.
저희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아직까지는 뭔가가 이제 좀 정리가 좀 덜 된 것 같아요.
응.
미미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캠핑장에서 지금 잠을 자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사실. 그래가지고 미미님이 생각보다 이제 잠을 잘 못 자고 지금 그런 상황이라 저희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영상부터는 좀 더 재밌고 유쾌한 영상으로 저희가 좀 잘 이겨내서 앞으로 이제 이십오 년도에 이제 시작으로 지금 저희는 많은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기를 또 약속드릴 거고, 그러니까 이 영상이 나오고 난 다음 기점으로부터 캠핑을 또 다니면서 또 캠핑 영상을 찍고,
응. 응. 응.
아, 더워.
더워?
더 저희 부부 이야기도 좀 많이 들려드리고, 이런 아픔들도 저 아픔들을 저희가 이렇게 구독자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면서 저희도 사실 좀 치유가 되는 것 같아요.
응. 맞아.
우리 미미님 힘내고, 어 힘내.
응. 여보도 힘내.
다들 이천이십오 년도, 내 자꾸 이천이십오 년도를 얘기한 거야? 안 좋은 일이 있으시거나 어디가 또 저희처럼 또 슬픈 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또 이렇게 견뎌내고 겪어가고 있는 중이니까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이렇게 겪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정말 재밌는 영상들로 저희도 이제 컨디션 회복해가지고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미미님이 인스타그램에다가 이미 이제 저희 닌자가 아팠던 거를 또 업로드를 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는데, 유튜브 자체도 저희도 이런 일들을 알리지 않으면은 뭔가 저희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한 거니까 많이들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 저희 재밌는 이십구 금 부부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오늘 좋았다. 우리도 오늘 집에 들어가가지고 쉬자.
음,
우리 미미님이 너무 고생했어요.
음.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바이바이.